아이 배불러.
아무 말 하고
우리랑 사진 하나만 찍어요.
아, 아.
찍어줘도 돼요?
아, 죄송합니다. 사진 찍으시면 안 돼요. 죄송합니다.
아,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뭐 하고 있어요, 니텐? 네. 규진이 형 왜 안 먹는 거예요?
저는 아까 먹었기 때문에 나 아이스크림 먹었거든. 먹을 거거든.
나 먹고 있거든. 안녕.
역시 샤오는 아이스크림 먹어야 돼. 안 먹으면 샤오 어디 아픈 거예요.
여러분, 저녁 식사 하셨나요? 저희는 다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제 서울로 안전하게 돌아갈 거니까.
분들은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에요?
아닐걸요? 아니 그거 몰라요.
아, 아 안녕하세요.
정말 궁금해서 그래요.
어, 방송, 방송하실 줄 아는 아주머니. 아, 나도 그거 항상
이러고 가셨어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드렸어요.